이제 이 겨울이 오다 보니까 거울만 봐도 내 얼굴이 정말 쩍쩍 갈라지기 시작하죠.
어머.
이 라인대로 따라오신다? 여러분 이기는 게임 하실 거예요.
맞습니다.
이후에도 한번 싹 올려볼게요.
네.
계속 올라가요.
와.
저희가 거품만 만들어 볼게요.
네, 좋아요.
자, 여러분 이 정도의 거품이 싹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 거품 양이요, 굉장히 오밀조밀.
어머, 어머, 어머. 이야, 대박이다. 네, 요렇게 싹 얹어드릴게요.
네, 네, 그 정도.
요렇게 싹 됐을까요? 네.
자, 싹 올려. 아! 보세요. 싹 지워져요. 보이세요, 여러분? 요 정도까지 싹 지워지는.
어머, 어머, 어머. 우와.
자, 이렇게 더 올리죠.
크림 더 드릴게요.
난 이거 아니까 좀 듬뿍듬뿍 바르거든요. 그리고 이렇게 수분팩처럼 싹 해주시면은 물결이 열리면서 완전 모세의 기적이 열리기 시작하죠.
강력 추천드리는 수분 케어 루틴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
맞아요.
그래서 오늘은 어느 거 하나 고르시는 것보다도 이 수분 루틴을 그대로 따라가시다 보면 남들은 다 뜨거워, 막, 말말라 이러고 있을 때 나는 조금 건강하게 촉촉하게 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너무 예쁘지? 건강하게.